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판다예요. 와. 이렇게 학교 다녀오자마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겠는데, 음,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소식이 있어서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근데 그 전에 이거부터 먼저 하고, 짠! 이게 뭐냐면 그 유-, 코인워시 두준 오빠가 모델이어서 포스터 막 하고 했었잖아요. 제가 저희 동네에 코인워시가 없어서 친구한테 부탁했는데 그거를 친구가 까먹고 있다가 <laughs> 나중에 돼서야 저한테 이거 받, 있다고 말해주더라고요. 그리고서 또 한참을 있다가 뒤늦게 친구 집에 가서, 제가 얼마 전에 폰을 바꿨거든요. 그때 뭐 방탄 뭐 받아가지고 저는 방탄 주고 이렇게, 이렇게 윤두준 포스터를 받아왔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빨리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차피 좀 된 거고 솔직히 뒷북이기도 하니까 빨리 공개하고 빨리 공개하고 본론으로 들어가는 걸로. 어이, 아, 보이시나요? 짠! 다 안 당기. 이렇게 두 장, 무려 두 장을 얻어줬어요. 똑같은 걸로. 아, 근데 너무 아쉬운 게 눈썹을 이렇게, 지금은 메이크업이 좀 많이 나아졌던데 한동안 눈썹을 너무 이상하게 그려서 진짜 이상했잖아요. 그 여기 눈썹이 이래가지고 좀 너무 아쉬워요. 이게 딱 셔츠 입고 완전 착장 good인데, 착장 좋은데 이렇게 눈썹을 망쳐버려가지고. 네, 이것도 에이투 파일에 제가 넣을게요. 자, 이제 본론을 얘기하자면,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제 전해드릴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슬픈 소식인데요. 음, 제가 원래 동아리를 하고 있었는데 동아리 회장이 될 것 같아서 너무 바빠질까봐 회장을, 회장직을 하고 싶지 않아서 동아리를 그만두고 나왔는데 <laughs> 어, 이상하게 갑자기 학생회장이 되, 학생회 회장은 아니고요. 학생회의 홍보, 홍보팀장을 맡게 됐어요. 갑자기. <laughs> 너무 바빠져서. 아, 사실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대학교 삼 학년이고 취업 준비해야 되고 해서 이것저것 따야 되고 하다 보니까는 여러모로 시간이 안 맞더라고요. 솔직히 이제 제대로 덕질 하려면 좀 마땅한 직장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빨리 취직해서, 어, 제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그동안은 제가 직접 이렇게 찍은 리뷰 영상이나 덕질 영상들을 주로 올렸었는데 아무래도 매, 매주 그렇게 올리지 못할 것 같고 가끔씩 그 편집 영상으로 대체되는 주가 많을 것 같아요. 이제는. 네. 그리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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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할 소식은 <laughs> 팬미팅 제가 너무 가고 싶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콘서트는 갔어도 팬미팅은 이상하게 자, 계속 못 갔어요. 기회가 안 돼서. 그래서 이번에 팬미팅은 꼭 가야지 하고 라이트 일기를 가입한 건데 팬미팅 날이 제 자격증 시험 날이에요. <laughs> 그것도 시험이 오전이면 시험을 치고 바로 서울 가서 오후에 콘서트하고 부산 오면 되는데 시험도 하필이면 애매하게 세 시예요. 다섯 시가 팬미팅인데 두 시간 만에, 아니다, 세 시부터 시작해서 네 시 끝나거든요. 한 시간 만에 비행기를 타도, <laughs> 비행기를 타도 서울에 한 시간 만에 못, 도착 못합니다. 한 시간 만에 도착해서 콘서트장까지 못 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전 이상하게 팬미팅이 안 맞나 봐요. 계속 저번에 뭐냐 칠, 칠칠칠 파티? 그, 그것도 예스이십사에서 했잖아요. 그거 바로 광탈하고. 팬미팅은 진짜 가고 싶었는데 이제 내년이면 오빠들도 군대 가는데 그래서, 그래서 무조건 가고 싶었다고. 근데 못 가게 돼서 너무 아쉽네요. 아마도 제 첫 팬미팅은 오빠들 군대 다녀오고 나서일 것 같아요. 네. 양요섭 오빠 솔로 콘서트는 꼭 갈 수 있길 바라면서 <laughs> 바라면서 간절히 바라면서 기도하면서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여러분은 제 몫까지 즐겁게 즐기다 오세요. 안녕. 한 번 더 안녕.
보고 싶단 말 너에게 들리지가 않고 너에게 닿지를 않고 없는 날도 며칠을 못 가고 결국 무너지겠지.